네, 그런 와중에 그럼 국내 기업들한테는 또 이게 지금 네, 이번에 외교 참사가 일어났던 게 결국은 다 이 경제적인 이 통상 협상 문제인데 이거 본인의 힘으로 해결이 안 돼가지고 기업들까지 다 끌고 갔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이 임명제가 예, 그러니까 자기의 그 정치적인 이 인정만 받고 나머지는 합의를 못했어요.
네.
그런 와중에 국내에 들어와 보니까 이 자기랑 같은 진영에 있는 강경파들이 기업들을 이제 다 이제 작살을 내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야, 나 이제 대통령 됐는데 저 정도까지 가면 안 되는데 이러는데 알게 뭐야. 뭐 내가 아직 대통령이 못 됐는데 밑에서는 또 칼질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내가 대통령이 될 때까지는 강성 지지층 얻고 가야 되니까 센 발언을 했는데 이제는 대통령으로서 그리고 본인 이제 사법 리스크가 여전히 남아있는 대통령으로서는 잘 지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안 도와주네 안에서.
그러니까요. 네, 절대 안 도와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이게 정청래를 비롯한 강경파들이 절대 도와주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반기업법 강행을 했잖아요. 노란봉투법도 이제 통과가 돼서 이제 6개월도 안 남았어요.
네.
시행이. 그런데 예, 최태원 회장 만나가지고 이걸 소통하겠다. 야, 이게 대한상공회의소 정책간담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한상의 회장이니까 만났는데 이 노란봉투법 문제 이런 것들 다 여기에 대해서 우려가 된다. 뭐 그 전부터 계속 우려가 된다 했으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달래기에 나서면서 소통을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뭐 내용에 대해서는 딱히 지금 뭐 전달할 건 없어요.
그렇죠.
아, 그런데 지금 석유화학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이 저가 이 공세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기업계가 상당히 힘들다 하고 철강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미국발, 예.
네.
그래서 너무나 힘들다고 이런 상황인데 정부가 풀어야 될 문제들이거든요. 이게 전부 다.
그렇죠.
근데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저는 진짜 이러면서 정청래는 이제 자주 만나자라고 했다고 하는데 만나서 그러니까 뭘 할 건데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앞에서 지금 표정 관리 잘하고 있나 뭐 지켜보겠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 게 뒤에서 저렇게 옥죄고 있으면서 도대체 만나서 뭘 어떻게, 내가 옥죄도 너는 나한테 표정 관리 잘해야 해?
예. 네.
이런 거 지금 확인할 거야? 뭐 이건 또 아니고 도대체 왜 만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세계적 부호들의 뭐 점심시간, 뭐 저녁 시간을 뭐 이렇게 뭐 경매에다가 올라가기도 하고, 예, 뭐 워렌 버핏과의 뭐 식사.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기업가들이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이 경영자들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고 바쁩니까?
그럼요.
근데 정치권에서 자기들이 발목 안 잡으면 될 거 가지고 잡아놓고 왜 또 시간까지 뺏는다는 거예요?
아니, 하다못해 기업과 관련된 지금 여러 가지 목소리를 좀 듣고 뭐 그것과 관련해서 논의를 하려고 뭐 이 정도의 액션이라도 취하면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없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그런 거 하려 했으면은 통과시키기 전에 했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이가 없는 거죠.
예, 이거 다 통과시켜놓고. 예, 이제 와가지고 뭐, 좀, 야야야, 다시 생각해봐. 이러면서 뭐 달래려고 하는 건지, 예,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오늘 메인이 좀 길어가지고요. 새벽 뉴스는 좀 짧은데, 자, 새벽 뉴스 마지막은요. <laughs> 이게 참 웃겨요, 이거.
홍앵커님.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이제 언론개혁이답시고, 예, 그래서 이제 뉴데일리도 언제까지 목소리를 낼 수 있을지 장담은 못하게 됐지만, 언론중재법을 지금 이제 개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유튜브를 갑자기 여기서 징벌적 손해배상에서 제외한다고 했어요.
네.
예, 이렇게 돼버리면은 김어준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김어준의 유튜브가 최근에 김어준의 유튜브 거기가 이제 대통령실에 출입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언론사로서의 인정을 받게 된 거고 언론사의 권한이나 아니면 특혜 같은 거를 이제 누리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언론사로 인정받은 것도 대통령실에서만 인정을 받았어요, 사실상. 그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김어준의 유튜브를 언론으로 볼지 유튜브로 볼지 그걸 어떤 기준으로 지금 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리고 네, 만약에 이거를 언론이라고 했기 때문에 언론법에 따라서 그러면 지금 이게 논란이 되는 게 징벌적 손해배상이고 언론들이 여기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갑자기 빠진 이유가 김어준의 어떤 요청인 건지 궁금해지는 거죠.
네. 그쵸. 네.
왜 갑자기 빠진 건가.
가뜩이나 예, 뭐 김어준은 이제 친명족이 아니라 이제 친문족이라는 거는 뭐 다들 아는 사실이고 그 친명 친문이 요즘에 계속 붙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런 상황에서 또 진 게 아닌가, 아니면은 당내의 강경파 이제 정청래 이 당대표를 위시해가지고 이쪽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김어준의 이제 뭐 민원이나 이런 게 더 잘 먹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누가 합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아니잖아요. 미국의 구글인 거잖아요.
네, 네.
이거 자칫 손해배상을 하다 보면 이게 굉장히 문제가 단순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아, 예. 아, 이게
거기까지 미쳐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그 해당 유튜버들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구글을 상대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오, 그렇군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저도 이제 정보통신망법에서 어떻게 규율할지에 대한 건 이제 구체적으로 사실 나오지가 않아서 요걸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첫 번째로 우선 민주당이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중간에 빠진 이 유튜브가 과연 누구를 위한 건지.
네. 네. 그쵸? 그럼요.
네.
아니, 구글도 쎄할 것 같은 게 원래 이제 지금 구글 코리아 쪽에 이제 민주당 쪽 인사들이 이제 그 관련 인사들이 좀 많이 갔다는 거는 이미 알려졌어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구글이랑 이제 좀 잘 지내고 이제 민원을 많이 들어줄 줄 알고 그렇게 보내고 서로 짝짝꿍을 했겠죠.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오히려 지금 구글의 이 주요 플랫폼인 유튜브를 이제 오히려 규제를 하겠다.
그렇죠.
징벌적으로 이렇게 손해배상을 하겠다라는 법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구글 입장에서도 얘네 봐?
네.
뭐 이렇게 좀 약간 이제 와서 싸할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이게 유튜브가 사실상 이게 처음에는 이제 언론적으로는 나오겠지만 이제 가짜뉴스랑 해가지고 완전히 폭넓게 가다 보면 유튜브 자체가 굉장히 넓게 이 범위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고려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체 파이는 아직까지는 우파 진영 쪽이 유튜브에는 더 크게 있고, 예, 그러니까 구글 코리아 유튜브 코리아는 괜히 엉뚱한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마시고, 예, 뉴데일리의 수익 정지 좀 빨리 풀어주십시오. <laughs> 네.
좌파가 훨씬 많죠. 돈을 훨씬 훨씬 많이 벌어주죠.
그러니까 수익 정지를 안 했으면 됐잖아요.
아, 우리 거 뭐 얼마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걔네는 정말 와, 이게 자국에서만 이제 공급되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더라고요.
김어준에 비해서? 네. 네.
예, 그러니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거기를 놓치면 안 되지 않을까, 유튜브 입장에서는.
단순히 시장 논리만 따지면은, 예, 좌파를 잡는 게 맞긴 해요.
그럼요. 지금 이 실시간 이 지금 시청자 수가 30만 정도 되는 데가 유튜브 채널에서 몇 개나 있겠습니까?
예. 네. 거의 없다고 봐요.
네.
예, 전체로 확대를 해도 어느 이벤트가 있지 않는 한 매일같이 이렇게 나오는 채널은 거의 뭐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매일같이.
네.
네.
왜냐면 이게 중국이 유튜브를 못 쓰잖아요.
네.
예, 만약에 중국이 썼다면 중국에 있는 채널이 당연히 1위를 했겠죠. 그런데 중국 시장에서는 이걸 쓰지 못하니까 그 사람들이 <laughs> 가장 이렇게 모여서 오기 쉬운 쪽이 가장 1위를 하지 않을까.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어, 네.
<laughs> 뭐 저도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뭐 합리적 의심을 해봤다. 예, 이 정도로 하고요.